6월 1일 민중민주당 미대앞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희대의 파쇼악법 보안법 철거하라! 파쇼 탄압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윤석열 파쇼 검찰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기소한 민중민주당 김병동 경기도당 위원장이 5월 31일 법정 구속됐습니다. 파쇼 경찰은 2013년 4월 코리아 연대에 가입한 북한의 핵실험을 옹호하고 한미 연합훈련 중단 등을 주장한 혐의로 기소했고, 재판부에서 북을 반국가단체로 규정하며 징역 2년, 자격정지 3년을 선고하는 파쇼적 폭거를 감행한 것입니다. 역대 친미 파쇼 정권들 이상으로 악질적 파쇼적 공안 탄압 속에서도 민족의 염원인 자주통일과 파쇼 독재에 맞서 민주주의를 위한 원칙적 투쟁은 미 제국주의 침략 세력의 침략과 약탈에 고통받는 현실을 제대로 알리고 민중과 함께 투쟁해온 자주민주 통일의 길에 모든 것을 바쳐온 정의로운 활동이었습니다. 반파쇼 투쟁의 가장 앞장에서 활동하는 민중민주활동가에 대한 탄압은 윤석열 정부의 위기를 반증하는 것이며 안팎으로 최대 위기에 몰려있는 윤석열 무리의 최후 발악입니다. 윤석열의 파쇼 검찰에 의한 공안 통치는 이 땅의 전쟁 책동을 현실화하는 것에 이어져 있습니다. 희대의 파쇼악법, 보안법을 철폐하고 윤석열 친미 파쇼강을 타도해야 합니다. 제국주의 미국이 친미 파쇼 꼭두각시들을 조종해 일으키는 세계 3차 대전에서 윤석열은 미제 침략 세력의 손발 노릇에 집중하며 민중민주 세력을 탄압하고 우리 민중을 제국주의 침략 전쟁의 희생양으로 내몰면서 우리 땅을 전쟁터로 전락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패퇴하고 있는 미제 침략 세력의 맹종 부역하며 민족과 민중을 배신하고 있는 친미 파쇼 무리의 최후는 파멸 외에 없을 것입니다. 시대착오적이고 상투적인 모략 사건과 반북 이데올로기의 전면화는 역설적으로 친미 파쇼 권력을 끝장내기 위한 반파쇼 민중항쟁의 불길을 촉진시킬 뿐입니다. 우리 민중은 윤석열 타도 투쟁의 총궐기에 윤석열을 끝장내고 파쇼악법, 파쇼 기관을 비롯한 파쇼 체제를 분쇄하며 민중, 민주의 새사회 건설을 앞당길 것입니다. 투쟁!